상당히 버거운 4쿼터입니다.
네, 주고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공의 주인 심성영, 김이슬 넘어집니다. 야, 이제 찾았는데요. 엉킵니다. 심성영 아직 줄곳 찾지 못했습니다. Held ball.
저것이 지금 김일수 선수가 공에서 손을 떼면 심성영 선수의 트래블링이 되는 건데요.
네. 자, 여기서 공을 서로 찾지 못했고요.
지금 심성영 선수 두 발이 떨어졌죠.
62대 43. 신한은행은 팀파울에 걸렸습니다. 신한은행도 1라운드 5경기를 치르고 나서 이제 휴식기에 접어들게 되는데 이 5경기 정말 신한은행 입장에서 중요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하이 포스트 박지수, 서튼 골밑 그대로 나옵니다. 이경은 그대로 점프슛 짧았어요.
지금 비키바오 선수한테 패스를 해보려고 했지만 지금 박진 선수가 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슛으로 올라간 이경은 선수고요.
네. 염윤아가 던집니다. 석점. 비키바흐. 자, 수비자가 한 명밖에 보이지 않거든요. 패스를 선택합니다. 마무리하는 김이슬. 62대 45.
아, 네.
다시 잡았어요. 던집니다. 점수 여유가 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추격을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채진 깊숙이 갑니다. 리버스로 정리합니다. 한엄지.
어려운 슛 득점으로 연결하는 한엄 선수예요.